김가영. 숨겨진 두 얼굴, 당신이 몰랐던 충격적인 진실. 지난해 구월 숨진 전 엠비씨 기상캐스터 고 오요안나 씨 사망과 관련해 직장 내 괴롭힘 의혹을 받는 김가영 기상캐스터가 파주시 홍보대사에서 해촉됐다. 육 일 파주시 등에 따르면 시는 이날 김가영을 홍보대사에서 해촉했다. 해촉 결정은 앞서 지난 오 일 결정된 것으로 전해졌다. 김가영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부터 파주시 홍보대사로 위촉됐다. 이후 그는 시의 각종 문화 행사나 축제, 홍보물 제작 등에 참여하며 활발히 활동했다. 그러나 최근 고 오요안나 씨와 관련해 직장 내 괴롭힘 의혹이 불거졌고 김가영이 단체 대화방에서 고인을 비난한 주동자들 중 한 명으로 지목됐다. 이 같은 논란에 휘말리자 시는 결국 김가영을 해촉한 것으로 알려졌다. 홍보대사 해촉 외에도 김가영은 논란 이후 엠비씨 라디오 굿모닝 에프엠 태희입니다에서도 자진 하차했다. 또한 그가 엠씨를 맡고 있는 웹예능 건설다방 측 역시 시즌 삼는 구상 중에 있으나 엠씨는 논의하는 중이라는 입장을 밝혔으며 그가 출연하는 유튜브 콘텐츠 영한 리뷰 측 역시 엠비씨의 진상조사 결과가 나오기 이전까지 추가 콘텐츠를 보류할 계획이다. 뿐만 아니라 에스비에스 예능 골 때리는 그녀들 역시 지난 오 일 방송분에서 김가영의 분량을 통편집했다. 제작진 측은 엠비씨의 진상조사 결과에 따라 그의 하차 여부를 결정할 방침이다. 앞서 지난해 구월 오 씨는 세상을 떠났다. 당시에는 구체적인 이유가 밝혀지지 않았으나 최근 고인의 휴대전화에서 직장 내 괴롭힘 정황이 포착된 원고지 열일곱 장 분량의 메모, 자필 일기, 녹취록, 카카오톡 대화 내용 등이 발견됐다. 직장 내 괴롭힘 의혹을 받는 동료 기상캐스터는 김가영을 포함해 네 명으로 오 씨의 유족은 지난달 이십삼 일 이들 중 한 명인 A씨를 상대로 직장 내 괴롭힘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한 상태다. 다만 이 같은 상황에서도 김가영을 포함해 가해자로 지목된 네 명 모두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 한편 엠비씨 측은 논란 이후 고인이 자신의 고충을 담당 부서나 관리자에게 알린 적이 없었다. 무슨 기회라도 잡은 듯 이 문제를 엠비씨 흔들기 차원에서 접근하는 세력의 준동에 우려를 표한다는 입장을 밝혔다가 거센 여론 질타를 받았다.
결국 고용노동부로부터 자체조사를 지도까지 받은 뒤 고인의 사망 원인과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 외부 전문가를 위원장으로 하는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했다. 정확한 사실관계를 밝혀 유족들의 아픔이 치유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며 사건 조사에 나섰다. 이. 김가영만 독박. 고 오요안나 가해 의혹 박하명 최아리. 조용히 본업 중 제게스 이슈. 고 오요안나의 직장 내 괴롭힘 피해 의혹이 파장을 일으키는 가운데 가해자로 지목된 기상캐스터들이 각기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다. 기상캐스터 고, 고 오요안나의 직장 내 괴롭힘 가해자로 지목된 김가영이 라디오 및 홍보대사 자리에서 내려왔지만 다른 이들은 여전히 뉴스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오늘 칠 일 오전 박하명 기상캐스터는 엠비씨 뉴스투데이 기상예보 코너에 정상 출연했다. 이날 박하명은 하늘색 원피스를 입고 나타나 전국 날씨를 전했다. 이와 더불어 최아리와 이현승도 오에서 육 일 엠비씨 일기예보 방송에 하차없이 모습을 드러냈다. 주말 이뉴스데스크에 출연하는 김가영이 내일 팔 일 일기예보를 진행할지는 미지수. 한편 김가영 기상캐스터는 직장 내 괴롭힘 의혹으로 직격탄을 맞았다. 지난 이 일까지 일기예보를 이어간 김가영은 사 일 출연 중이던 엠비씨 에프엠 사육 굿모닝 에프엠 태희입니다에서 자진 하차했다. 뒤이어 육 일 김가영은 파주시 홍보대사에서도 해촉 통보를 받았다. 이와 함께 김가영이 출연 중인 에스비에스 골 때리는 그녀들에서 모습이 보이지 않아 통편집 의혹이 일었으나 그가 출연하는 회차가 아니었기에 녹화 자체에 참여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다. 에스비에스 측은 하차 여부와 관련해 조사 결과를 기다리는 중이라고 전했다. 그런 가운데 방송을 강행하고 있는 최아리, 이현승, 박하명에 대해 엠비씨 시청자 하차 요구가 빗발치고 있지만 최근까지도 별다른 입장 없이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 한편 지난해 구월 엠비씨 기상캐스터 오요안나가 직장 내 괴롭힘으로 사망했다는 의혹이 일었다. 이와 관련해 유족은 진짜 악마는 이현승, 김가영 씨라고 밝혔고 박하명 최아리는 대놓고 괴롭혔지만 이현승 김가영은 뒤에서 몰래 괴롭혔다고 주장했다. 우울감 등 말하기 어려운 고민이 있거나 주변에 이런 어려움을 겪는 가족 지인이 있을 경우 자살예방 상담 전화 까만 전화기 천삼백구십삼, 정신건강상담 전화 까만 전화기 일오칠칠 공일구구, 희망의 전화 까만 전화기 백이십구.
생명의 전화 까만 전화기 일오팔팔 구일구일, 청소년 전화 까만 전화기 천삼백팔십팔, 청소년 모바일 상담 다 들어줄게 어플, 카카오톡 등에서 스물네 시간 전문가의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 고 오요안나 괴롭힘 주범 A씨. 김가영 도마 위로 던지고 숨은 그 선배 이슈톡. 직장 내 괴롭힘에 시달렸던 고 오요안나의 유족이 고인을 가장 괴롭힌 건 A씨라고 지목했다. A씨는 고인의 유서가 공개된 후 뭇매를 맞은 김가영과 달리 가해자로 크게 지목받지 않았던 인물이다. 지난해 구월 극단적 선택으로 숨진 고 오요안나의 모친이 육 일 매체 디스패치를 통해 괴롭힘의 주범은 A씨라며 A씨의 진심 어린 사과를 원한다고 밝혔다. 이날 매체는 고인의 모친과 삼촌 말을 빌어 고 오요안나가 A씨 대신 뉴스투데이를 맡게 되면서 A씨의 괴롭힘이 시작됐다고 보도했다. 유족의 주장에 따르면 A씨는 이천이십일 년 뉴스투데이 날씨 뉴스를 전담했지만 두 차례 방송을 펑크내는 등 불성실한 태도로 인해 하차했다. 엠비씨 과학기상팀 팀장이 A씨 대신 고 오요안나를 투입시켰고 이후 A씨의 괴롭힘이 본격화됐다는 설명이다. 고 오요안나의 모친은 요안나가 사 개월 만에 A 대신 뉴스투데이를 맡았다. 그게 괴롭힘의 발단이었다라며 제 기억으론 이십이 년 삼월이다. 안나 전화가 왔는데 숨이 뒤로 넘어가더라. 엄마. 나 미칠 것 같아 라면서 통곡했다. A가 자신을 너무 힘들게 한다고 말했다고 밝혔다. A씨는 고 오요안나의 실력과 발음 등을 쉴 새 없이 지적했다고 한다. 실제로 일부 매체에 의해 보도된 엠비씨 기상캐스터 단톡방에서 A씨는 고 오요안나의 실력을 폄하하는 글들을 남겼다. 고 오요안나를 따돌리는 분위기는 뉴스투데이 투입과 더불어 고인이 티비엔 유퀴즈에 출연하면서 본격화됐다. 해당 시점 후 엠비씨 기상캐스터들은 그들의 단톡방에서 고 오요안나를 비하하는 글들을 남겼다. 냄새 난다는 등 터무니없는 비방 대화들이 대부분이다. 고 오요안나는 A씨의 끊임없는 지적과 선배들의 냉랭한 태도를 극복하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 아나운서 학원 강사를 찾아가 일, 일로 교육을 받기도 했다. 고인은 선배와 동료들의 인정을 바랐지만 돌아오는 건 폄하뿐이었다. 하지만 모친은 단나는 계속해서 노력했다. 선배들에게 인정받고 싶어 했다면서 그러나 선배들은 달라지지 않았다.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제자리였다며 안타까워했다.
유족들의 주장은 그간 공개된 엠비씨 기상캐스터 단톡방 내용과 일치하는 부분이 많아 신빙성이 높아 보인다. 고 오요안나가 A씨 대신 뉴스투데이에 투입되고 뉴퀴즈 등에 출연하는 등 대중의 주목을 받는 기회를 잡자 고인을 따돌리는 분위기가 형성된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직장 내 괴롭힘 주범으로 지목된 A씨는 단 한 번도 유족에게 사과의 말을 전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 고 오요안나의 어머니는 A씨에게 바라는 건 진심 어린 사과뿐이라고 말했다. 고인의 모친은 저는 기상캐스터들이 잘리길 원치 않는다. 그들도 프리랜서니까. 그냥 잘못이 있다고 느낀다면 사과했으면 좋겠다. 엠비씨도 마찬가지라고 호소했다. 유족의 절박한 심정이 느껴지는 말이다. 대여섯 명의 현직 엠비씨 기상캐스터들은 직장 내 괴롭힘을 호소한 고 오요안나의 유서가 공개되자 많은 비판을 받았다. 그중 가장 많이 도마 위에 올려지고 비판을 받은 건 얼굴이 알려진 오요안나의 동료 김가영이다. 그러나 생전 고인을 가장 괴롭게 한 인물은 A씨였다. 도마 위에 올라 뭇매를 맞고 있는 김가영의 등 뒤에 숨어있던 바로 그 선배다. A씨는 두 차례나 일방적으로 방송을 펑크낸 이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고 오요안나의 근무 태도를 수차례 지적했다. 물론 김가영 역시 가해자로 지목될 정황이 충분하고 그 대가를 치르고 있다. 고인의 죽음 후 엠비씨 기상캐스터 단톡방을 보게 된 유족들은 오히려 김가영, 이현승이 더 악질이었다는 말로 배신감을 호소했다. 유족에 따르면 고 오요안나는 김가영이 선배들과 함께 고인을 적극적으로 험담하는 글들을 남긴 사실을 몰랐던 것으로 예상된다. 결국 고인의 죽음에 자유로울 수 있는 동료는 없는 것이다. 중요한 건 고인도 유족도 A씨를 주범으로 지목했다는 점이다. 엠비씨와 고용노동부는 A씨를 중심으로 고 오요안나와 일한 모든 엠비씨 기상캐스터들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를 진행해야 할 것이다. 고 오요안나에게선 후배의 자격을 운운하던 A씨는 자신의 과오를 숨기는데 급급해 보인다. 파장이 커지자 에스엔에스 댓글창부터 폐쇄한 그의 행동은 책임을 회피하고자 하는 심리를 반영해준다. 고 오요안나가 살아있을 때도 세상을 등 졌을 때도 A씨는 한결같이 비겁하다.